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떠한 상황에서도 믿음 굳건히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격려합니다. 오늘 말씀은 미래를 향한 현재의 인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는 미래를 소망하며 현재를 살아갑니다. 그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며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실상을 향해서 소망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삶입니다. 그런데 완전한 그 마지막을 향해서 살아갈 때 현재는 늘 불완전하고 또 부족하고 모자란 상황이 됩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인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 인내에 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인내에 대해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말씀을 보면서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릴 것은 인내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인내는 성령의 열매이다. 자, 오늘 본 말씀에 보면 7절, 8절, 10절 길이 참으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아주 장시간 오랫동안 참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길이 참으라고 했다가 또한 11절에 보면 인내하다, 이 좀 다른 단어이긴 합니다. 아주 어려운 상황에서 단호한, 강한, 굳건한 마음으로 버티고 이겨내는 적극적인 행위를 설명하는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것처럼 길이 참으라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이 오래 참는 것에 대해서, 인내에 대해서 참으로 생각보다 많은 부분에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에서 보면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의 제일 첫 번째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오래 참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마지막에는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견디며 바라며 견디는 것이 바로, 모든 것을 믿는 것이 바로 사랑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성령의 네 번째 열매가 바로 오래 참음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래 참는다는 것이, 인내가 열매가 된다는 것은 우리에게 아주 큰 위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런 것이죠? 왜냐하면 만약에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내 생각대로 잘 풀리거나 아니면 잘 된다고 생각하면 어떠한 열매를 맺기가 쉽습니까? 기쁘잖아요. 화평의 열매, 아니면 충성의 열매, 선행의 열매, 뭐 그런 열매가 있을 텐데, 이 오래 참음이라는 것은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자꾸 막히고 어렵고 힘들고 그러한 상황 때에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이 바로 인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인내가 내가 보기에는 안 되어 보이고 막혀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현재 삶이 바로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고 있는 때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3절 말씀, 우리 오늘 본 말씀의 앞에서 말씀을 했던 내용이죠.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알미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온전하게 하신다. 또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겠다. 그 인내를 통해서 우리의 성품과 인격이 균형 있게 온전히 성장하게 되는 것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인내를 통해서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실 그 복의 그릇이 커지는 그러한 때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더 깊어지는 것이죠. 더 넓어지는 그릇이 만들어지는 때가 바로 인내의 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모세를 보십시오. 모세는 40년 동안 광야에서 오래 참음의 시간을 버텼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예비되어지고 만들어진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만한 하나님의 그릇으로 성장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 역시 약 30여 년 동안 부르심 받고 난 이후에 약속을 붙들고 살다가 그리고 자손의 응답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나서 정말 이후에는 이삭을 바치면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끌어질 만큼 믿음의 좋은 본이 되는 그런 일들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인내를 통해서 우리는 이런 많은 유익을 우리에게 준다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농부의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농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린다. 수확한 이후에 이제 파종한 이후에 이제 처음 또 비가 와야지 이제 농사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절기상 10월, 11월 정도에 이른 비가 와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수확 직전에 열매를 맺기 위해서 파종을 이제 수확을 하기 위해서 3, 4월 달에 또 비가 또 와야 됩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 그런데 농부 입장에서는 이 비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처분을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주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처분을 기다리고 그러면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삶이 바로 농부의 삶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인내의 삶은 다 이해하지 못하고 해석하지 못하더라도 주권자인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이 바로 인내의 삶, 성령의 열매라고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방금 성령의 열매라는 것이 인내의 현재적 측면으로 말씀드렸다면 두 번째는 이제 미래적 측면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인내는 바로 주님의 상급이 됩니다. 인내는 주님의 상급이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 그 7절, 8절 우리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확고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라 라고 우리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특별히 7절, 8절에 보면 강림하신다는 단어가 나타납니다. 파루시아라는 단어, 헬라어로 파루시아라는 단어는 왕이 방문하고 찾아오는 그런 단어거든요. 그런데 이 단어는 이제 고유명사가 되어서 예수님의 재림을 설명합니다. 그 강림의 때가 가까이 왔다, 임박하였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주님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질 것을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강림했을 때 그 인내는 반드시 하나님의 보상으로 나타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상급으로 나타나지게 되어 있는 것이죠. 우리 야고보서 1장 12절에 보면 주께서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 시험을 참는 자를 주께서 권고하셔서 생명의 면류관, 일시적이고 사라질 것이 아니고요. 영원한 영예를 주시고 영원한 영광을 주시는 것이 바로 생명의 면류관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인내의 본이 되시자 그 인내의 결과를 제일 먼저 보여주신 첫 열매가 되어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에 보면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러니까 인내라는 것은 미래에 주실 상급과 보상을 위해서 그 받을 상급과 보상을 유보하는 것이죠. 잠시 그 상급을 누리는 것을, 그 영광스러운 보상을 누리는 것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유보하는 것입니다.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심판의 때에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 너무 더디게 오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따졌을 때에 어떤 사람들의 말처럼 더디게 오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이죠. 다만 하나님께서 주께서 오래 참으사 모든 사람들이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기를 기다리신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의 오래 참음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래 참음이 먼저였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가 있었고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의 자리에 은혜의 여정에 동참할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내는 바로 우리가 받을 주께서 주실 상급이 되는 것을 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인내 반대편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서는 두 가지로 설명을 하는데요. 두 가지로 9절의 말씀에 있고 또 12절 말씀에 있습니다. 원망하는 것과 맹세하는 것이 바로 인내의 반대편에 있어서 하지 말아야 할 것으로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원망하지 말라, 원망하지 말라. 좌절하거나 낙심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자꾸만 타자의 탓으로 돌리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원망하는 것. 하나님 탓으로 원망을 하거나 아니면 옆에 있는 사람들을 탓으로 돌립니다. 이 상황 탓, 사람 탓으로 돌리는 것이 바로 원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원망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이냐면 9절에 보면 심판주가 문 밖에 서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심판주가 바로 문 밖에 계시다고 한다면, 문 밖에 있는 것을 안다면 어떻게 그 심판주를 향해서 이 상황에 대해서 원망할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입으로, 입술로 범죄하지 말고 입술에 지혜를 가지라고 우리에게 설명을 합니다. 12절 말씀을 보십시오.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예수님께서도 맹세하지 말라라고 하였던 것이죠. 맹세는 가만히 생각해 보면 경솔한 표현이기도 하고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또 교만한 마음이 깃들어져 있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미래에 뭔가를 하겠다고 결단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미래를 재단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 야고보서 4장 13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 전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그 말씀에 보면 어떤 한 사람이 어떤 마을에 가서 장사하여 1년 동안 유하여야겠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리라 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 야고보 사도는 뭐라고 하냐면 허탄한 자랑을 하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허탄한 자랑.
우리의 생명이 무엇이냐? 잠시 있다가 사라질 안개와 같지 않느냐? 어떻게 그런 말을 이렇게 쉽게 단정하느냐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함부로 맹세하지 않아야 됩니다. 이 땅의 것을 더 추구하게 되거나 미련이 남아 있거나 아니면 과도하게 자신을 의지하거나 믿는 마음, 아니면 미래에 대한 그런 절대적인 자신감 때문에 그런 마음들이 어쩌면 교만한 마음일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입술의 지혜를 가져야 될 것입니다. 원망하지 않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함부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 말씀을 하십니다. 선을 행할 때에 너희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면, 갈라디아서 6장 9절 말씀이죠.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그 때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때에 모든 것을 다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상급과 하나님의 보상이 있다라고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씀을 하고 우리에게 위로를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삼일교회 성도 여러분, 또 토요 새벽 성도 여러분, 어려운 때에 우리 인내의 열매가 맺히는 때는 인내의 열매가 많이 맺히면 맺힐수록 우리가 힘겨운 때를 지나고 있음을 도리어 나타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코로나 상황 쉽지 않은 상황이죠. 정말 어렵고 힘든 상황입니다. 삼일교회도 만약 이렇게 또 온라인 예배만 드린다면 네 번째 폐쇄하는 또 상황이 되게 됩니다. 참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성도들을 위해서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늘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붙들며 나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면 7절, 9절, 10절, 12절 형제들아 라고 부르는 장면들이 나타납니다. 형제들아, 무슨 말이죠? 야고보서에서는 형제들아 라고 부르는 호칭들이 몇 번 나타나는데 유독 오늘 본문에서 가까이서 이 인내의 말씀을 전하면서 형제들이라는 동역자를 부르는 호칭들이 자주 나타납니다. 이 말은 이렇게 어렵고 힘든 때일수록 서로서로 의지하고 성도들 사이에 동역함으로 버티고 견뎌낼 것을 당부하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혼자만 버티는 것이 아니고요. 엘리야가 혼자인 것 같았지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7,000명이 있다는 말씀을 우리가 보아서 아는 것처럼 여러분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하지만 주변의 많은 동역자들, 어렵고 아프고 고난의 때를 지나는 동역자들이 많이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고난의 때에, 힘겨운 때에 여러분 인내의 열매를 맺으며 매 순간순간 승리하며 살아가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에 있는 많은 백성들, 성도를 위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전 세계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의 믿음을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